되시고요. 준비되신 망원 렌즈 있으면 망원 렌즈, 화이트 밸런스, 아이에스오 조절하시고요. 휴대폰 카메라로 찍으실 때는 일반 렌즈보다 두 배 크롭이 네, 왜곡 없이 잘 찍힌다고 합니다. 자, 네, 아까 포즈도 다 연습하셨잖아요. 처음 하시는 것처럼 하면 너무 <laughs> 나, 네. 자, 우선 가운데부터 천천히 보도록 할까요? 저희 정말 위에까지 관객분들 꽉 차 있습니다. 시선 위에까지 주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함께 우리 오른쪽 관객분들에게도 시선 한번 주실까요? 자, 왼쪽 관객분들에게도 한번 시선 부탁드립니다. 우리 또 진지한 표정도 지어보도록 할까요? 우리. <laughs> 자, 또 마지막으로 자유롭게 시선 한 번만 주시고, 네. 혹시 함께 해주실 포즈 있으실까요? 네. 함께 모두가, 아, 네. 정말 같이 친구들처럼 함께 옹기종기 있는 모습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한번 오른쪽부터 왼쪽까지 쓱 훑으면서 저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여기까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곡을 위해 이제 카메라는 다시 넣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정말 스무 명과 함께한 우리 타오르는